그러면 서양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방금 말씀하셨던 노자의 검소함, 그 다음에 미니멀리즘, 이런 것들이 연결되는 게 놀랍게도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다고 적으셨습니다. 좀 더 간단한 것으로는 충분히 하지 않다. 가장 간단해야 된다. 이런 말을 아인슈타인이 했는데 사실 그 세계적인 과학자인 아인슈타인 이야기는 굉장히 복잡하고 말이죠. 뒤에 수식도 복잡하고 이런 거 복잡한 데서 진리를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간단한 게 진리다. 아인슈타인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요?
저희가 살아가는 이 우주 삼라만상의 세계라고 하는 게 사실 이 복잡해 보이지만은 사실 따지고 보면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네.
예. 어쨌든 그 점 하나가 폭발해서 빅뱅이 돼서 오늘 같은 우주가 생겼다는 거죠.
우주 만물이 생기죠.
예. 가장 간단한 것에서 우주가 생겼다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빅뱅이 일어나서 여러 가지 이제 그 행성들이 생기면서 지구가 그 가운데 하나가 만들어졌는데, 지구의 출발은 뭐냐면은 이 먼지입니다. 간단한 먼지. 그때 뭐 회오리 바람이 막 빅뱅이 일어나고 나서 회오리 바람이 한참 심하게 불 때려 가지고 먼지들이 수없이 많았는데, 먼지가 수십억 년 또 지구의 나이가 한 40억 년 되지 않습니까?
45억 년. 예.
45억 년이지 않습니까? 45억 년, 44억 년 무슨 뭐 몇천만 정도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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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먼지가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오늘 같은 이제 지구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우주나 이 지구 같은 이 빅 사이즈의 이 물체들이 생긴 게 뭐 원리는 이제 가장 간단한 거라는 거죠. 아인슈타인도 그런 이제 원리를 봤다는 거죠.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이 뭐 일반 상대성 이론이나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 그 얘기하고 있는 게 복잡한 건 아니거든요. 간단한 겁니다, 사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걸 수식으로 표현하자면 E equal MC 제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에너지 E equal는 질량 곱하기 이 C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빛의 속도를 말하는 거고요.
예.
그걸 갖다가 제곱해서 거기 곱하면은 이제 이 에너지가 질량하고 같이 이제 등가의 법, 그 등가를 가진다고 하는 게 그게 이제 E equal은 MC 제곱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러네요.
노자도 이제 그렇게 얘기했죠. 이제 가장 작은 게 가장 큰 것이다. 그리고 적은 것이 많은 것이죠. Less is more. 가장 적은 것이 가장 많은 것이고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것이다. 그게 이 노자의 생각과 아인슈타인의 생각이 같다.
일맥상통하고 있다.
기본적으로 예, 같다.
예, 예, 예. 가장 작은 것이 큰 것이다.
그럼 다음 질문에 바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유약승강. 예, 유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 아주 부드럽고 약하지만 그것만이 강한 것을 이길 수 있다. 이 챕터를 부제를 이렇게 잡으셨어요. 빈 마음이 바위를 뚫는다. 처음에 이거 볼 땐 저는 이제 진짜 빈 마음이 바위를 뚫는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소림사 무술 이것도 생각이 나고 <laughs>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망치나 굴착기를 사용하지 않고서도 바위를 마음으로 뚫을 수 있다. 유약승강, 유연하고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 과연 이 노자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노자 철학, 노자 사상의 이 묘미라고나 할까요? 그거는 이제 반전의 이제 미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뭔가 세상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보는 걸 갖다 거꾸로 뒤집어서 이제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은 것이 큰 것이고 약한 것이 강한 것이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죠.
그렇죠.
그래서 유약승강이라고 하는 이 메시지도 아마 이제 그런 게 노자의 철학을 응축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사례를 하나 이제 책에서 들은 게 이제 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뭔가 이 강하고 단단한 이 바위를 뚫으려 그러면은 그보다 더 강한, 더 센 거, 다이아몬드 이런 걸로 이제 해야 된다고 보는데, 노자의 생각은 그게 아니죠.
더 센 거, 다이아몬드, 탄소강, 이런 걸로 뚫어야 돼. 예, 예. 반대.
반대죠. 그래서 이제 이 사례를 하나 이제 제가 책에서 언급을 했는데, 중국 한나라 때 이제 이광이라고 하는 이제 장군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이제 이광 장군이 이제 산속에서 길을 가다 보니까 저 앞에 이제 호랑이 한 마리가 떡하니 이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심호흡을 크게 하고 활시위를 당겨서 이제 호랑이를 향해서 쏘았죠.
예.
그래서 거기 이제 정통으로 그걸 호랑이를 쏴 맞췄어요. 근데 활을 맞으면은 호랑이가 좀 꿈틀해야 되는데 꼼짝을 안 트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아이고 웬걸요. 그래서 호랑이가 아니고 바위라는 거예요.
<laughs> 바위를 쏜 거예요. 호랑이 모양의 바위를 쏜 거네, 그죠?
화살을 쏘 호랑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 당시에 이 이광 장군의 마음속에는 바위가 없었다. 비워 있었죠. 빈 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약한 활로 강한 이 바위를 뚫었다.
바위를 뚫은 거죠.
이 마음의 바위라고 하는 단단한 물건이 없는 상태에서, 비어 있는 상태, 빈 마음의 상태에서는 그걸 뚫을 수 있었지만은 마음의 바위를 채우고 나서는 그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 중석몰촉이라고 하는 이제 사자성어가 이제 거기서 나오는데, 사람 일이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욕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그러면은 뭔가 없는 힘이 생기고 그런다고 하는 게, 그게 제 생각이기도 하고 노자가 그렇게 이제 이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유약승강이라고 할 때 노자가 제일 강조하는 이렇게 사물 현상, 이 물인데요.
음, 음.
그래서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상선약수.
그렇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강하고 아름다운 물질은 뭐냐면 물이다.
음, 음. 물이다.
노자가 왜 이 상선약수라고 했냐? 그 뒤에 이어지는 문장이 중요한데요.
음,
이렇게 수선리 만물 이 부쟁.
음, 음,
물은 이 만물을 이롭게 하지만은 다투지 않, 부쟁, 다투지 않.
음, 음, 음,
물이 흘러가다가 바위를 만나면은 야, 이러지 내 길 막지 말 비켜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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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옆으로 돌아가죠. 혹은 밑으로 땅속으로 가서 이제 그래서 흘러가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물이 가지는 그 자연에 의해서 또 가는 물은 이 밑으로 가죠.
음, 음, 음. 항상 밑으로. 그렇죠.
항상 밑으로.
음,
높이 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낮게.
음, 음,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인간관계에서도 이렇게 낮은 곳에 처하려고 하는 게 겸손한 자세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 겸손한 자세를 이 CEO들이 가진다 그러면 결국 사람의 귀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경청 리더십이 가능.
네. 음, 음,
그래서 요즘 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꼰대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 꼰대가 다름이 아니에요.
음,
자기 귀를 닫아버려. 그래서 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귀를 항상 열어놔야 되는데 그게 노자가 말하는 물 같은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그래서 자기 마음을 열어놓고 경청 리더십을 발휘하는 게 중요하다.
음, 음, 음.
그래서 조선시대 임금 중에서 가장 경청 리더십을 잘 발휘한 임금도 세종대왕이지 않습니까?
세종대왕.
세종이 27명의 조선 임금 중에서 가장 위대한 군주로 남았던 것도 결국 그 경청 리더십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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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자기 임금 앞에서 고약한 소리를 하는 그런 신하들, 특히 뭐 허조와 같은 그런 이제 신하들 얘기도 끝까지 이제 들어주는 이제 그런 맞습니다.
음. 예, 예. 고약하도다 이러고 <laughs> 몇 번은 야단은 쳤지만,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리더십이 결국 물 같은 노자가 말하는 물의 리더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현대 그 조직, 기업을 경영하는 CEO 분들도 그런 마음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
음,
피터 드러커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과거의 리더는 지시하는 리더였고 미래의 리더는 듣는 리더다.
듣는 리더다.
예, 그런 얘기죠.
아, 예.
그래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이 추구하는 가치, 또 이제 이 지시나 명령, 권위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비우고 그래서 먼저 듣는 그런 리더십에서 나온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노자에서 배울 게 있다는 거죠.
음. 아, 그러네요. 유약승강이라는 것이 경영에 이렇게 정말 깊은 지혜를 주는 거를 또 물의 비유를 통해서 경청의 리더십까지 이렇게 이어지니까 정말 너무 재밌게 노자를 배우고 있습니다. 바로 연결해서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요. 마지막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그 Birdman of Alcatraz에서 이제 노자를 찾아내신 게 참 이러면 좋겠어요. 문을 나서지 않고도 천하를 안다.
불출어호 이지천하라. 이 참 제갈공명도 아니고 말이죠.
<laughs>
어떻게 문 밖에, 세상이 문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마음속에 있다. 말씀하고 또 연결되는 것인데 이 의미가 정말 무엇인지 한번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 뭐 달라이라마라든지 무슨 뭐 성철 스님 같은 큰 스님들도 그 큰 깨달음을 얻은 그런 그 스님들도 사실 집을 나서서 깨달은 건 아니죠. 그러니까 면벽 수도를 하면서 세상과 등을 진 상태에서 그래서 집을 나서지 않고 그렇게 깨달음을 얻은 것이죠.
예.
이 불출호,
불출호, 문을 나서지 않아도.
예, 지천하. 집을 나서지 않고도 천하를 안다고 할 때 그 호라고 하는 거는 어떤 사물로서 존재하는 사물로서 이제 노자가 얘기를 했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제 세상을 그 세상과 우리가 이제 관계를 맺는 그런 매개체 혹은 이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이제 시각, 프레임이라고 이제 할 수도 있습니다. 프레임으로 세상을 보면은 일목요연하게 이제 그 쉽게 쉽게 이제 세상을 볼 수는 있지만은 그게 하나의 장애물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프레임 때문에 프레임에 갇힌다 그러면 오히려 세상에 대한 명징한 진리를 인식하는 데 방해가 될 수도 있는.
네. 방해가 된다. 예.
예. 그래서 노자는 항상 이제 거꾸로 역발상을 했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언제든지 세상을 갖다가 좀 더 바르게 보려 그러면은 노자의 지혜를 빌려서 그래서 집을 나서지 않고 자기 스스로 성찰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때 명정한 진리를 갖다가 획득하는, 그래서 깨달음.
오히려 세상 속에 갈 때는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니체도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진리가 목마를 때는 시장에서 떠나라. 그리고 동굴로 돌아가라. 동굴 속에 침잠하라. 그러죠. 물론 이렇게 자발적으로 스스로를 격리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워낙 요즘 현대사회가 복잡하니까요. 적당히 소통을 하면서 그러면서도 이 내면 깊이 침잠해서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면은 그게 오히려 세상을 더 바르게 볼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정말 노자를 읽으면서 진짜 그 경영의 핵심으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간다는 이 생각이 드네요. 제가 전체 책의 그 서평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단순하게 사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은 집중에 있다. 먹을 것, 입을 것, 신을 것, 사는 곳을 최대한 단순하게 줄이면서 자신이 진짜 좋아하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다. 불필요한 곳에 신경을 덜 쓰고 에너지를 덜 쓰면 중요한 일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과 여력이 그만큼 더 많이 생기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코멘트한 거는 노자를 읽으며 그런 여유를 발견한 일이다.
참 노자가 주는 우리 마음속의 여유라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유가 경영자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람이 쉬어야 여유가 생기지 않습니까?
쉬어야 여유가
예, 그렇죠. 예. 노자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삶, 그레이트한 삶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제 이 자연을 닮은 삶을 이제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자연이라고 하는 게 낙엽이 이 겨울이 되면 자신을 비우고 그래야 그 다음 해 봄이 되면은 새로운 이제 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그게 자연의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노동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더라도 일을 먼저 하고 쉬는 게 아니라 쉼이 있고 나서 그리고 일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 하는 게.
일을.
그럼으로써 이 쉼을 가지면은 아무래도 좀 여유가 생기겠죠. 그 여유를 가지고 노동을 하면은 좀 더 이 능률도 오르고, 집중할 수 있다 하는 측면에서 노자의 철학이 현대 CEO들, 기업인들한테 이제 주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지혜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네요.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달력, 늘 보는 달력인데 달력 속에 그런 진리가 숨어 있었네요.
<laughs> 예.
우리 장병들이 이 서평tv, 백군대학 TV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 미래를 준비하는 젊은 장병들에게 노자를 읽으시면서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시고 싶으신지.
젊은이들 어쨌든 이 좀 미래를 살아갈 준비하는 그런 세대, 무슨 뭐 이 그런 측면에서 젊은이들이 처한 그 현실을 규정을 한다고 그럴 때, 노자의 지혜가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갈 거거든요. 그 장병들이 이제 이 제대를 하고 나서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급격하게 이 기술과 정보 이런 것들이 급격하게 이제 차원을 달리 3차에서 4차로 차원을 달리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시기가 요구하는 것, 뭔가 좀 혁신적인 큰 생각들을 갖다가 좀 요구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항아리가 하나 있다고 볼 때 여기에 모래를 먼저 채우면은 이 굵은 돌은 더 이상 채울 수가 없죠. 근데 굵은 돌을 먼저 채우고 나면은 거기에 좀 모래를 부어서 같이 이제 섞을 수가 있는 거죠. 사람의 머릿속에 마음속에 자잘한 지혜, 지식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으면은 큰 생각들이 들어갈 이 틈이 없는 거죠. 그래서 노자의 가르침이 바로 그런 거라고 봅니다. 우선 이렇게 큰 생각 이런 것들을 지녀야 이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이 큰 파도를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래서 노자가 좀 딱딱하다고 생각되지만은 이렇게 찬찬히 읽어보면은 삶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까이 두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생각을 먼저 해라. 그리고 삶을 자잘한 것들을 채워나가라. 정말 우리 저도 명심해야 될 내용 같아요. 우리 젊은이들뿐만 아니고. 예. 마지막으로 우리 CEO 서평 멤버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즉실본이라는 이제 노자의 얘기가 있는데요. 그래서 가벼우면은 이 본질을 잃어버린다고 하는 표현입니다.
본질. 경작 가벼우면 본질을 잃어버린다.
기업을 경영하다 보면은 사실 많은 이제 이 위기가 찾아오죠.
네.
그럴 때마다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게 짚고 넘어가느냐고 하는 게 기업의 지속 가능성 있는 이 기업으로 키우느냐, 그렇지 않으면 이제 거기서 이 좌절을 겪느냐고 하는 그 차이가 이제 생긴다고 보는데, 위기가 올 때 가볍게 대처. 가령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신자유주의적인 이 기업 경영 방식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과감하게 이렇게 손실이 나는 해고, 사람을 자르는 게 가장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주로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하는데 그게 가장 가볍죠. 가볍게 처리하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 조직이 이 자기 본래 모습, 창업 정신을 갖다가 잃어버리는 경우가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위기가 닥쳐오더라도 일본의 도요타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결국은 성공한 것도 이제 사람을 갖다가 인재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에서 그런 이 성공하는 기업이 됐다고 보는데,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라도 가볍게 처신하지 말고 무겁게 조직을 갖다가 무겁게 보듬어 안으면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 그러면은 언젠가는 그 위기라고 하는 건 분명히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슬슬 자연스럽게 빠져나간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제가 CEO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저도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아주 깊이 있는 생각들을 이렇게 많이 나눈 것 같습니다. 우리 서평에서 노자를 주제로 잡으면서 너무 이렇게 딱딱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서평북의 제목을 깨달은 자들의 노자 읽기라고 붙였습니다. 우리 총장님께서도 노자를 읽으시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깨달으신 그 자국들을 저희들이 따라가게 됐는데요. 욕심이 차오를 때, 전 참 제목을 보면서 많은 걸 생각하게 됐어요. 욕심이 차오를 때 노자를 만나다. 참 우리가 지금 뭐 그 경기도 어려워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또 이럴 때일수록 더 잘하고 싶은 욕심도 있고 또 조금 더 했으면 하는 그런 욕심들이 있을 때 간소함, 검소함, 미니멀리즘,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무거움의 그 마음들이 그 큰 것 하나를 쥘 때 우리가 경영의 핵심을 쥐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우리 노자의 가르침을 우리 박영규 총장님 통해서 배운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평tv 서진영이었습니다. 즐거운 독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